안녕하세요, 유노입니다. 오늘은 노랑통닭 홍대점에 와서 순삭왕 이벤트? 네, 순살 세 마리를 제한시간 이십 분 안에 다 드시면은 상, 어, 상금 백만 원을 주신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를 한번 도전하러 가보겠습니다. 유노. 안녕하세요, 유노입니다. 오늘은 노랑통닭 홍대점에 와서 현재 노랑통닭에서 진행하고 있는 위대한 도전이라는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룰은 어떻게 되시, 되냐면 어, 제한시간 이십 분 안에 통닭 세 마리를 먹으면 되는데 깐풍, 양념, 프라이드 이렇게 한 종류씩 다 먹으면 됩니다. 총 제한시간은 이십 분이고 어떤 조리 도, 아, 도구를 써서 먹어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 분 안에 다 먹지 못하시면 육만 원의 벌금이 있고 이제 이십 분 안에 다 드신다 그러면은 십이월 말일에 이제 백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네, 무척 떨리네요. 아, 다 먹을 수 있겠죠? <laughs> 음식 나올 때까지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안녕.
소개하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장갑 사용하셔도 되고 뭐 도구는 아무것도 상관이 없어요.
네. 네.
콜라는 기본 제공되는 거고 음료 아무거나 드셔도 되고 그다음에 부스러기까지 다 드시고 야채는 제외.
네.
그리고 예, 제한 시간은 이십 분이고 중간에 화장실 가시면 안 되고.
음, 야채 제외 부스러기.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시작하실 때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 나도 떨린다. <laughs> 세 마리를 먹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노랑통닭 자체가 일단 양이 많잖아요, 기본으로.
네, 양이 많죠.
아, 뜨거워서 다 먹을 수 있을지가 걱정이네요.
많이 불어 드셔도 돼요.
아, 이게 총 열다섯 명만 뽑고 하는 거죠? 열다섯 명 천오백만 원 상금.
일단은 예산은 그렇고요.
아,
네, 만약에 뭐 좀 더 확산이 되면 좀 더 추가 의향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계속 지켜봐도 되죠?
네, 지켜봐도 됩니다.
상관없죠?
저야 옆에서 봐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죠.
나 손이 빠질까?
아, 아, 그러면 안 되죠. 혹시 빵을 먼저 먹고 있어도.
아, 드셔도 돼요.
네.
계속 해야 됩니다.
슬 이제 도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시겠어요?
네, 잠시만요. 이제 시작합니다. 네, 제가 첫 도전자고요. 바로 첫 성공을 해버리겠습니다. 가자. 네, 잠시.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도전 시작합니다. 자, 시작.
네.
치킨이 되게 맛있어요. 음. 양념. 벨트 풀고
진짜 빨리 드시긴 빨리 드시네. 나 처음 본다 먹방. 야, 우리가 다 들어갈 생각했다. 내가 볼 때.
장갑 바꿔주고
안 된다, 야. 저 식당 식단 좀 차려라.
이제 프라이드. 음.
잘 먹으면 나중에 아, 먹겠다. 식사 선배님 계속 한 마리 먹고 있지. 야, 테스트 누구 간 거야, 이거?
맞아요.
어? 네 명, 네 명이서 삼십오 명이다.
저희 네 명이서 먹었는데
테스트 똑바로 안 하나? 어?
그나마 지사에서 제일 잘 먹는 사람들 위주로 갔는데 이분 유튜버 이름 뭐죠?
어. 아, 양념 미치겠다. 음식이 다 용, 용하고 약해가지고. 어, 찍어도 돼. 보, 보시는 걸 좋아하시는 네, 좋아합니다. 처음인가?
맞아요.
삼 년밖에 안 되잖아.
형아,
아, 그게
내가 아니,
뭐,
형아가 형아가 좀 잡아달라고.
사람이 일어났거든. 네. 끝나면 갔다가 치킨 다리만 먹는데
알겠습니다.
다리 다리 조만간 오늘 해줬으면 좋겠는데. 나는 오늘 해주길 바라는 것 같아. 뭐 많이 해도 되나? 아, 형, 아, 형 잘해야 되구나. 아, 내, 내 스타일이라서 먹는 거야.
조심하세요.
먹으면 들으니까 백만 원이 뭐야?
와, 진짜 대단하세요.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어때, 양이 많긴 많아요? 아, 예, 드시고.
아니요, 아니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조금 남았는데.
아, 진짜 아쉽다. 아, 첫 성공, 첫 성공자 나오는 줄 알았는데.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는 사람이 있을 거, 많을 것 같은데요?
아, 아쉽지만 도전은 실패했습니다. 와, 튀김이 너무 바삭바삭해서 아, 아쉽다.
아, 진짜 아쉽다.
와.
실패. 아,
다음에 또 도전하실 의향 있으세요?
네.
언제 오실 거예요?
어, 재도전, 재도전이 가능한가요?
아, 이 정도면 근데
재도전 되잖아요. 상관없는 걸로 알고.
네, 이거 그런 제한은 없어요. 하고 싶으실 때 그냥 편하실 때 오셔서 하시면 돼요.
어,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아, 아무래도 튀김옷이 너무 바삭하다 보니까 <laughs>
아쉬워하죠. 아, 프라이, 네, 프라이드가 너무 바삭해서 힘들었대요.
진짜 안
얼마나 남았냐면요.
네, 먹어보세요.
어, 자, 여기 부스러기 이 정도 남았어요. 부스러기까지 다 먹어야지 이게 성공 인정이 되는 거라서 저는 실패입니다. 아이고야.
저희 첫 도전자시라서 그 저희가 노랑통닭 상품권 보내드릴 거예요.
네. 아, 네.
네, 상품 보내드릴 거고 혹시 첫 도전자라서 저희 에스엔에스 노출되는 거 괜찮으신지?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유튜버 명이랑 해가지고.
네.
아, 시작 전에 빵을 안 드셨으면.
아, 이게 배는 덜 찼는데 이 느끼한 것 때문에 기름이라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조금 약간 힘들었습니다.
말투가 경상도 분이신 것 같은데.
네, 맞, 네, 맞아요. 울산에서 왔어요.
아, 울산에서.
네, 지금 서울에서 자취하고 있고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무 살입니다.
아, 이십.
네.
아, 스무 살 되게 많이 먹는다고.
음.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꼭 먹어라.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사무실이 아니라서 제가 사무실. 네네네.
아이고야, 거의 다 먹었는데.
포스트에 찍어서 넘기시면 저희 그 본사 홈페이지
두 주먹 정도.
<laughs>
그쪽으로 등록이 되는데 그 오늘 몇
이거 다 먹고 가도 될까요?
네.
아, 예, 다 드시고
네, 제가 사무실
네.
가셔도 돼요.
들어가서 바로 금액 알려드릴게요.
대박이다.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네.
구독, 구독. 영상 잘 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유노 도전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나오세요.
아, 이게 <clears throat> 아무래도 튀김이다 보니까 이게 처음엔 괜찮았는데 뒤로 갈수록 이 씹는 게 턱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속도가 좀 느려지긴 했는데, 아, 되게 조금 나와서 아쉬운 도전이네요. 아, 다음에 한번 더 도전하고 이를 갈고 오겠습니다. 아, 네. 오늘 노랑통닭에서 위대한 도전하는 이벤트, 오늘 홍대점에서 첫 도전으로 첫 성공을 할 줄 알았으나 실패했고요. 어, 다음에 한번 더 도전하면 되니까 오늘 영상은 이렇게 여기까지만 찍고 이만 저는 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